곧 나오고 말리면서 뒤로 가는 거지. 아무튼 그래.
슈빠.
그러니까 지금 이거는 내 기준 봤을 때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 사이에 나온 카본 신발 중에서 레이싱화 신발들 다섯 개, 상위 다섯 개 신발들이야. 근데 보면 이것도 레이싱화긴 하지만 이 끝처리가 일반 운동화야. 얘가 푸실푸실하지.
응.
근데 얘는 봐봐.
얇아.
이게 맨, 살이, 살이 이제 긁히지 않도록 이게 끝처리 이렇게 약간 뭐라고 하지?
응.
이거 고, 가죽 느낌으로 되어 있는, 스웨이드 느낌으로 되어 있는 거야.
스웨이드?
어.
아, 아, 이게 일부러 그렇게 한 거구나.
어, 얘도 그래. 응. 어, 얘도 그래. 그치?
아, 그러네.
어. 그러니까 이걸 보고 스케쳐스에서 이 신발을 만든 신발이야.
응,
그럼 굉장히 비슷한 게 뭐냐면 겉에 있는 이 재질도 비슷하고 이 재질이랑 이 재질 플라스틱 그냥 재질도 비슷하고, 여기 보면은 요, 여기 처리도 여기, 여기 끝 처리 다 이렇게 부드럽게 돼 있지?
응, 응,
그리고 발 안쪽에 보면은 뒤꿈치가 여기에 쿠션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 이게 뭐냐면은 우리가 아킬레스 이거 복숭아뼈 사이 여기가 이렇게 비어있지? 여기를 딱 잡아주는 거야.
응.
서포트를 해주는 거야. 이 신발이 완전히 이 신발을 보고 만들었는데,
아, 여기가 통통하네.
어, 그래서 그 빈자리 메꿔주면서 딱 잡아주는 거야.
응.
이렇게 비면 놓으니까 발이. 그러면서 가볍고, 근데 이, 이 쿠션보다 이 쿠션이 뛸 때 느낌이 더 좋아. 그러니까 이 신발보다 이 신발이 더 좋은 신발.
아, 그래? 이거 약간 그때 무슨 스티로폼 같다고 막 그런 얘기.
어, 그랬는데 뛸 때 느낌이 되게 좋아.
아, 그래?
반발력이 엄청 좋아.
아, 그래?
기분 좋게 팍팍팍 나가.
어, 의외다.
음.
나이키보다 더 괜찮았다니.
보고 만들었는데도 잘 만든 신발이야. 그러면서 가격이 싸.
와, 절반?
그러니까 이- 어, 그러니까 가격도 되게 중요해. 내가 순위를 정하는 거에.
응,
음. 그리고 그래서 이제 이 두 신발 되게 비슷한 신발이고, 이건 아예 다른 another level이고, 이 두 신발은 비교할 수 있는 게, 이건 아디다스에서 나온 이제 이것도 카본 들어간 신발인데, 사실 기존 신발이랑 다를 바가 너무 별로 없어.
응, 응,
어, 이것도 기존에 썼던 폼이고, 부스트 폼도 원래 있던 폼이고, 어, 카본을 기존 신발 카본을 넣은 정도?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어, 여기가 이제 부드럽게 되어 있는 거. 음.
음.
근데 이제 신발이 내가, 내가 좋아하는 점들 이제 디테일을 설명하자면, 얘는 얘가 이렇게 돌아가. 그러니까 여기가 잡아, 잡아주는 게 없어서 얘가 돌아가.
네.
뛰다 보면 이렇게 돌아갈 수도 있어.
네.
그러면 여기 밑에 이쪽 양말이 이렇게 보이겠지.
네.
보통, 보통은 사람 발등이 높은 사람들이 이렇게 돌아가거든.
응.
이쪽에 이렇게 비어.
나 돌아가요.
어, 바깥으로 돌아가. 근데 이제 이런 신발들을 보면은, 근데 이거는, 이거 아니, 이거 안 붙어 있어.
붙어 있어? 음.
근데 이 신발 보면은 보이지? 붙어 있지.
아, 안에는 약간 텐션 있어요?
어. 어, 어, 텐션도 있고, 텐션이 거의 없어. 조금 있어, 조금.
조금?
어쨌든 안 돌아가.
음.
어. 얘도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 완전 얘는 일체형으로 이렇게 돼 있어.
어, 완전이네.
응. 응.
어,
응, 안 돌아가. 그래서 좋은 신발이야. 진짜 레이싱 할 때 이런 돌아가는 거 하나하나가 신경 쓰이기 시작하면은, 어, 엄청 경기력에도 영향을 미치는 건데, 얘는 아예 밑에라서 하나야.
저 신경 쓰이지. 하나야? 아, 그러네.
어. 이게 장점이자 단점이야.
왜 단점이에요?
저렇게 되면 겹치는 천이 많아지지. 무게가 많이 나가지.
어, 그치.
이거는 무게가 적겠지. 대신 저게 이렇게 겹쳐지면서 우리 발이랑 이렇게 감싸주는데, 얘는 감, 발볼이 좁은 경우에는 이렇게 쭈그러질걸?
아, 어,
묶으면은? 그럼 접히는 부분이 발생하지. 그 부분에 쓸리면 아프겠지.
그네. 아, 그러네.
어, 저건 쓸리는 게 없어. 이런 건 쓸리는 게 있을 수 있어.
쟤는 좀 더 발에 더 딱, 음,
발등에 너무 낮거나 이러면. 어. 그래서 이거는 사람에 따라 케바케로 잘 맞을 수도 있고 잘 맞을 수도 없을 수도 있는 거야.
음. 오빠한테는 잘 맞았어요? 이게?
일단은 괜찮아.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얘기했지. 응. 그 다음에 힐 컵, 여기, 여기가 잡아주는 정도가 되게 중요한데, 발등에서 이렇게 이게 잡아주는 힐 컵이라고 하는데, 힐을 얼마나 여기가 안전, 딱 잡아주느냐 아니냐가 이 안정성. 발을 디뎠을 때 발목이 움직이지 않게 하는 거야.
음.
요거는 돼 있지? 요것도 돼 있어. 요거는 하나도 없어. 응, 응.
아, 그래?
요거는 여기, 여기, 여기 심만 이렇게 있어. 꺾이진 않지만 이렇게는 돼.
어, 어,
응. 요것도 아예 없어. 요런 거 차이.
어.
나이키가 근데 힐 컵을 되게 중요시하게 생각을 해. 응.
뉴발란스에서 나왔잖아. 뉴발은 안 써봤어요?
뉴발 카본 신발이 아직 없지.
아,
레이싱용 신발이 없어요.
아직 시중에 나온 게 없죠.
응.
오빠, 그래서 이거 다 합치면 얼마야?
어? 어, 삼십이만 원, 삼십만 원, 어, 이십오만 원, 이십오만 원, 이십만 원, 오십, 팔십, 백십, 백삼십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네? 그걸 그렇게 너무 아무렇지도 않게 말하는 거 아니에요?
네? 더 많이 벌어올게.
뭐라고?
많이 벌어올게.
두 배로 벌어와. 열 배로 벌어와요.
어, 백 배는 안 될까?
백 배?
응.
허풍 떨지 마요.
Makes you wonder.